창세기 원어강해 땅은 물에서 났고 물은 어디서 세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늘과 물의 창조, 베드로후서 3장 이하를 우리가 한번 검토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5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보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직역을 해보게 되면 란난네이 가르 아우토스 투토 넬론타스, 이것이 저희들 일부러 잊어버리고 있다. 이 부분입니다. 란나네이, 이것이 바로 3인칭 단수 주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3인칭 단수 주격이 무엇이 되느냐? 개역성경이나 영어성경에서는 아우투스를 주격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론타스가 아우토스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저희의 원함을, 그들의 원함을 감추고 있다, 잊어버리고 있다. 이 τοῦτον 자체를 문법적으로는 주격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희들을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이 또 나옵니다. 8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ἐν δὲ τούτῳ μὴ ἀναδέτω ὑμᾶς. ἀνανέτω ὑμᾶς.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ἐν δὲ τούτῳ μὴ ἀναδέτω ὑμᾶς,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개역성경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물론 ἐν τούτω가 목적격도 될 수가 있습니다. 앞에 τοῦτον도 목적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ἀνανέτω가 부정사가 될 경우에는 ὑμᾶς가 의미상 주어가 되어 너희가 될 수 있지만 이것이 동사이기 때문에 ἀνανέτω는 목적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ὑμᾶς라는 것입니다. ἀνανέτω의 주격은 무엇을 말하냐? ἐν τούτω가 주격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가지가 너희를 잊어버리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해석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 한 가지가 너희를 잊어버리면 어떤 결과가 온다? 이것이 지금 뒤집어지는 결과입니다. 그러나 ἐν τούτω가 너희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라고 하니까 무엇을 너희는 붙잡고 있어야 되는가 하면 ἐν τούτω를 붙잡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붙잡고 있어야 무엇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 할 때 N이라고 하는 대문자를 앞에다가 제시한 것은 새로운 내용의 시작이 아닙니다. 지금 5절부터는 계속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τοῦτο나 여기에 있는 ἐν τούτῳ 이것이 주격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5절로 가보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불어 잊으려 함이로다. 오티이야. 이것이 저희들의 원함을 잊고자 한다. 무엇이냐면 오티 이하입니다. 오티 이하입니다. 우라노이, 예산, 에크팔라이 그 이하를 얘기합니다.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어온 것과 그 다음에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되어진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토이니까 역시 말씀 안에서 성립되어진 이것 자체를 이것이 저희들 하여금 잊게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창세기를 공부했지만 참 안타까운 것이 창세기에서부터 구원을 실패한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은 천지 창조, 단순하게 하늘과 땅과 만물을 창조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패입니다. 왜냐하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는 곳에서부터 실패하는 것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는 부분을 지구가 처음에는 뒤죽박죽이었다라고 풀기 시작하면 이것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빛이 있어라. 그래서 햇빛이 생겨서 정돈이 되고, 그러면 이게 아무 빛하고도 관계가 없고 혼돈하고 공허한 땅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이것은 창세기 1장부터 나타나는 그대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2절에는 무엇이 나옵니까? 땅만 나오죠. 하늘을 만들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늘을 만들었다는 말이 없으니까 하늘은 언제부터 있었던 것입니까? 언제부터 있었던 것입니까? 우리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완료로 있어 온 것입니다. 니산 미완료로 있어 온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땅인데 땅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물에서 나와 물로 말미암아 성립되었다. 그럼 물은 어디서 나와 무엇 무엇으로 성립되었는가? 그 말입니다. 바로 이 단어는 함께 섰다, 성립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물에서 나와 물로 말미암아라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냐? 이 물은 무엇을 말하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창세기 1장 2절 끝에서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부분을 직역하면 하나님의 신은 물 얼굴 위에서 운행하시더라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흑암은 깊음 위에서 막혀있고 하나님의 신은 물 위에서 운행하고 덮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미 독수리가 너풀거리듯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진리를 저희들로 하여금 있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심판이라는 말입니다. 닫아버리고 있다는 말은 심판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δι' ὧ ὁ τότε κόσμος ὑτάρει κατακλυσθεὶς ἀπώλετο. 이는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τότε 그때에 이런 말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을 때 어느 시대입니까? 노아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의 넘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이 넘쳤다, 무엇을 수용하지 못했다는 것입니까? 말씀을 수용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말씀은 먹어야 됩니다. 먹지 않으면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는 물 아니면 불이 됩니다. 물 아니면 불입니다. 처음 세상은 그때 세상, 여기서 대조되는 것은 이제와 그때입니다. 6절은 바로 그때입니다. 이제는 7절에 있습니다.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했고 말씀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누구는 받아들였고 누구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노아의 가족은 받아들였기 때문에 구원받았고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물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안 받아들이고 차고 넘칠 수밖에요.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마셔야 내 뱃속에 들어가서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지 계속 틀어놓으면 집안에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3장 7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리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αὐτὸν λόγῳ, 동일한 말씀 이런 말입니다. αὐτὸν λόγῳ. 지금 세상은 어떻게 되느냐? αὐτὸν λόγῳ, 동일한 말씀. 이 οἱ라는 관사가 있고 αὐτόν이 나오면 또 나오면 이것은 강조점입니다. 동일한 말씀으로 무엇을 하기 위해서 불사르기 위해서 쌓여졌다, 노적봉처럼 쌓여졌다는 말입니다. 노적봉처럼 쌓여졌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보존하여 둔 것, 간수해 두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했고 지금 세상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리기 위하여 간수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말씀이 6절에서는 물로 7절에서는 불입니다. 그런데 왜 말씀이 불로 물로 심판의 조건들이 되느냐? 왜 그렇습니까? 앞에서 말씀하신 이것이 저희들 잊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잊게 만들었다는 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깨닫지 못하게 했다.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다른 것으로 말하면 무엇이라 말할 수 있습니까? 깨닫는 것은 계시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결국은 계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열어 보여주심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늘문을 열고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늘문을 열고 쏟아 부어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생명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쏟아 부어질 때 어디에 쌓아야 합니까? 우리 안에 쌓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쌓아두면 어디에 양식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곳간에 양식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늘문이 열림과 동시에 내 마음의 문도 같이 열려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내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 문이 열려서 내려왔습니까? 안 내려왔습니까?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의 문이 안 열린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문이 안 열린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쌓을 것이 없도록 쏟아 부어주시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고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분명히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저주를 내리신 것입니까? 축복을 내리신 것입니다. 저주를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축복을 내리셨는데도 감당하지 못하면 그것이 무엇이 되는 것인가요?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복을 달라고 기도할 때 분명히 우리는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복을 주시면 감당할 자신이 있어야 합니다. 재물을 주시면 번창할 사업을 주시면 감당할 자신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만약에 감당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알고 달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언제까지냐? 멸망과 심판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셨다. 대상이 누굽니까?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 그러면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축복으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저주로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떤 사람에게 저주입니까? 경건치 않은 사람들. 그러면 축복의 사람들은 누구인가? 경건한 사람들. 지금 3장 자체가 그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또 3장 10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그 약속을 확실히 믿고 붙잡고 있었는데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무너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타버리다는 말이고 드러나다, 발견되어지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숨은 일들입니다. 숨겨진 일들, 감춰진 일들 다 발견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뜨거워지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마지막 때는 불의 심판이니까 말씀입니다. 성령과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ἐν ἁγίαις ἀναστροφαῖς καὶ εὐσεβείαις. εὐσεβείαις. 11절에서는 당연하죠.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파괴되어 버리는, 무너져 버릴 터인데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ὑμᾶς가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너희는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겠느냐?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ἐν 이하의 문장을 조심해야 합니다. 뒤죽박죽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녹아가지고 풀어지고 무너져 버릴 텐데, 무너져 버릴 텐데 이 말입니다. 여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Ποταπὸς δεῖ ὑπάρχειν ὑμᾶς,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느냐. ποταπός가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의문문이 되는 것입니다. Ἐν <coughs> ἁγίαις ἀναστροφαῖς καὶ εὐσεβείαις. 거룩한 행실과 그 다음에 εὐσεβεῖς αἰς, 세배 이하는 예배하다는 말입니다. 유가 들어가서 잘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쫓아 내려오나니, 여기서 두 가지 죄가 나옵니다. 불경건과 불의입니다. 불의는 도덕적인 인간적인 불경건은 하나님께 대한 죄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9절부터 25절까지는 불경건의 죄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로마서 1장 26절부터 32절까지는 부도덕적인 죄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안에서 무엇을 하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렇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τὴν παρουσίαν, τὴν παρουσίαν, 네. προσδοκῶντας. προσδοκῶντας라는 말은 기다리고 있어라, 예비하고 있어라, 대비하고 있어라 이런 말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등불을 켜고 지팡이를 짚고 허리띠를 띠고 서 있으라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σπεύδοντας라는 것은 간절히 사모하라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영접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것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성경을 묵상하고 상고하는 것을 훈련해야 합니다. 말씀 앞에 나를 순수하게 맡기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10분 하기도 힘이 듭니다. 그럴 때에는 찬송을 많이 부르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집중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 훈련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성경을 열면 다 들어갑니다. 우리는 육체 연습을 할 것이 아니라 경건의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προσδοκῶντας 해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은 보여줄 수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σπεύδοντας. 그런데 목적이 무엇이냐? τὴν παρουσίαν. 무엇의 τὴν παρουσίαν인가? 여기를 잘 보세요. 지금 12절을 보면 τῆς라고 하는 관사가 나와 있고 τῶν이라는 관사가 나와 있고 δέον이라는 명사가 나와 있고 ἡμέρα라는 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언제든 이럴 때 여기 주격은 무엇입니까? ἡμέρας, τὴν ἡμέρας. 속격은 무엇입니까? τῶν δέον, 하나님의 그날입니다. 그러면 파루시아가 주님의 재림입니까? 날의 재림입니까? 하나님의 그날, 날의 재림입니다. τὴν ἡμέρας 이니까 날의 재림입니다. 그런데 그 날이 누구의 날이냐? 하나님의 날. 이것이 파루시아 재림입니다. 이때만 재림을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이 있는 것도 파루시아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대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거창하게 떠들어 놓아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밤에 도적같이 임하는 것은 무엇이 오는 겁니까? 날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밤에 도적같이인가? 잘 생각해 보세요. 도적은 밤에 옵니다. 요즘은 낮에도 오지만 옛날에는 도적들도 양심이 있어서 밤에 왔습니다. 밤에 낮이 임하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도적입니다. 밤에는 밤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 어떻게 밤에 낮이 임할 수 있는가? 그래서 도적입니다. 자, 보세요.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오리라고 하셨죠. 밤에 낮이 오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생각할 수 없습니다. 밤은 그냥 밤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코를 골고 자는 것이다. 왜? 밤이니까. 그런데 그 밤에 낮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기치 않은 것이 왔으니까 도적이 온 것입니다. 사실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δι' ἐν οὐρανῷ φρημμένοι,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δι' ἐν, 그날로 말미암아, 그날 때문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δι' ἐν, 그날로 말미암아, 그날로 인해서 하늘들이 불에 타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라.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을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로를 쳐야 되는가 하면 δι' ἐν οὐρανῷ φρημμένοι κεδένσονται καὶ στοιχεῖα καυσούμενα δέχεται, 녹아지려니와까지 가로를 쳐야 합니다. 왜? 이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δέχεται, 녹아지기까지. 임하심 자체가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여기서 나와 다시 설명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헬라어는 영어식 문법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엉터리가 됩니다. 그냥 자기 멋대로입니다. 왜 그런가? 그때에는 문화가 발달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문화라는 말은 모든 것을 먼저 문자화해서 서류와 기록한 다음에 그것이 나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설교할 때 설교를 해놓고 원고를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원고를 써놓고 설교를 하는 것 아닙니까? 원고를 써놓고 말을 하는 것이 문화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해놓고 문자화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문화와 언어 문화가 다릅니다. 그 당시 헬라어는 언어 문화 시절이기 때문에 구태여 법을 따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말을 하면 되니까 이것을 글로 적은 것입니다. 베드로 3장 13절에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 네.
προσδοκομέν, 바라본다. προσδοκομέν. 그러면 새하늘과 새 땅, 그날에 일어나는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불에 녹아서 풀어지고 사라져버리는 옛 하늘과 옛 땅, στοιχεία 자체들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주, 천지, 만물을 말하는 것이죠. 그럴 필요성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다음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ἐν οἷς, 그들 안에, 의가 그들 안에 거하는 이것은 무엇을 수식해주고 있습니까? 새하늘과 새 땅 안에 의가 거하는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 그들 안에 의가 거하면 그들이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입니다. 그들 안에 의가 거하면 이들이 무엇이 되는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3장 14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힘쓰니라 말합니다. Δύο αγαπητοί ταῦτα προσδοκῶντες. 성경을 통한 확실한 메시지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을 갖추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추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메시지라도 뒤를 돌아보게 하거나 후회하게 하거나 회개하게 하거나 뉘우치게 하거나 그런 쪽에 치우치지 말게 해야 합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갖추어야 합니다. 긍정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현재 위치에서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심판은 스스로 선택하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심판은 계시록 20장을 기점으로 다 끝납니다. 계시록 20장에서 크게 분류해야 할 것은 천년 왕국입니다. 그런데 천년 왕국의 한계가 어디인가 하면 첫째 부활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은 작명을 기억한다면 첫째 부활과 둘째 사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무서운 것은 둘째 사망입니다. 왜 둘째 사망이라고 하느냐 하면 사망의 주체가 옛뱀, 마귀, 사탄, 용입니다. 그런데 이 첫째 사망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바벨론 성까지 주장해 왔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20장에서 사망이 일단 한번 무저갱에 들어갑니다. 사망이 무저갱에 들어가서 사망이 왕노릇을 하지 못하는 기간이 천년 왕국입니다. 그런데 왜 둘째 사망이라고 하느냐? 이게 또 한번 놓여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망작전을 전개합니다. 그것이 소위 곡과 마곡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둘째 사망에 멸망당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첫째 부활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절대로 둘째 사망이 그들을 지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때는 이미 무저갱에 갇혀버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20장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도적같이 임하심과 천년에 일어날 첫째 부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둘째 사망이 활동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둘째 사망이 일정 기간 동안 활동한 다음에 결국 사망 자체가 불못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19장 끝에까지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불못에 먼저 들어갑니다. 계시록 19장 마지막에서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불못에 던짐을 당하면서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대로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그 이김이 바로 계시록 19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미혹의 영과 진리영의 싸움은 요한계시록 19장까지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20장부터 진리의 영들은 천년 동안 왕노릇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그때 옛뱀, 마귀, 사탄, 용이 무저갱에 들어가서 천년을 미혹합니다. 그동안에는 미혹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소위 천년 왕국이라는 겁니다. 미혹이 역사하지 못하는 동안 그것이 바로 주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사망이 왕노릇하는 동안에는 주의 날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사망이 왕노릇하는 동안은 사망이 지배하던 날입니다. 그런데 주의 날이 무엇이냐 하면 그날에는 사망이 통치하지 못하는 시대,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적인 형태가 성취되는 때, 이것이 계시록 20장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실제적인 구원 역사는 첫째 부활 사건에서 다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 일어나고 그 다음에 둘째 사망이 다시 옥에서 놓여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혹의 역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불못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계시록 20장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시록 21장에 넘어가서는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도적같이 임하심이 19장과 20장 그 지점이고, 구름 타고 오심이 21장 1절 이하에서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옵니다. 21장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면 자동 케이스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